자, 이번 영상은 신규 컨텐츠 관망자의 금서관 영상입니다. 일일 컨텐츠나 주간 컨텐츠가 아니고 시즌제 컨텐츠인데, 이 시즌이 설계자의 시험처럼 한 버전 통째로인지 아니면은 버전을 반으로 쪼개서 전반 후반 두 개의 시즌인지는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한 시즌에 관한 정확한 기간은 다음 버전이 되어야 알 수 있을 듯하고, 각 시즌에는 입장 가능한 속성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화, 수, 암속성 헌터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즌별로 규칙이 있어서 이 컨텐츠 내에서 모든 헌터들이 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것도 이로운 효과만 있는지 아니면 나중에 혹시 심일처럼 불리한 효과도 들어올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야기 시작을 눌러서 들어오면은 난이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일반과 고대 두 가지의 난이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난이도를 선택하는 기준은 내가 구만 투력이 넘는 헌터가 여섯 이상이다. 그러면은 일반, 십구만 육천오백을 넘는 헌터가 열두 명 이상이다. 그러면은 고대를 고르시면 됩니다. 일반과 고대의 보상 차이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와서 보면은 일반은 사 단계까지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받을 수 있는 거고, 고대 같은 경우에는 여덟 단계까지 있었으니까 요렇게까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입장 제한 따로 없이 여러 번 도전할 수 있는데, 첫 도전을 해서 노멀을 클리어해서 네 개를 받고, 두 번째 도전에서 고대를 선택해서 이거를 전부 클리어한다면은 여덟 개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도전에 어떻게 클리어할지 감을 잡으려고 한다면은 낮은 단계를 클리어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선택하고 들어가면은 관망자의 책갈피라고 하는 란이 있고 후보자 선정이라고 하는 선택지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책갈피에 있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내 캐릭풀에 무조건 넣어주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체험 쪽이 있고 아래쪽에 거는 제 캐릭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렌과 페른을 다 뽑았고, 아래쪽에 있는 제 캐릭터가 기본으로 주는 체험 캐릭터들보다 더 세니까 아래쪽에 있는 제 캐릭터들을 선택하는 게 이득일 거고, 이 캐릭터들을 안 뽑았거나 체험 캐릭보다 레벨이 낮고 돌파가 낮아 약하다면은 체험 캐를 골라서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후보자 선정은 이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파티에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를 고르는 건데, 요구하는 전투력보다 높은 캐릭터가 최저 인원을 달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난이도에서는 십구만 전투력이 넘는 캐릭터가 최소 열두 개는 있어야 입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입장하는 순간에 아티팩트랑 코어가 고정되기 때문에 아티 돌려쓰기나 코어 돌려쓰기 같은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해진 전투력 넘는 캐릭터 최소치인 열두 개를 맞추면은 출발할 수 있는데 열네 개까지 고를 수가 있죠. 최소치를 초과한 헌터를 하나 선택할 때마다 공방체 십 퍼센트 효과를 얻습니다. 즉 최대치를 채우고 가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이렇게 선택하고 선정 버튼을 누르면 책갈피 캐릭 두 개는 무조건 가져가는 거고, 추가로 아까 선정한 캐릭 중 세 개의 캐릭터를 골라야 됩니다. 이렇게 고른 다섯 개의 캐릭으로 첫 스테이지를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보면은 등장인물 아까 고른 다섯 명만 있죠. 이 중에서만 파티를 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그래서 이 다섯 중에 세 개의 캐릭터를 골라서 편성해서 첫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추가로 한 명에서 두 명 추가 캐릭터를 고를 수 있어요.
나 불렀어?
스테이지마다. 이런 식으로 끝까지 클리어하면 금서관을 클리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처음에 제일 센 캐릭 세 개 골라서 그냥 끝까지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캐릭터 위에를 보면 눈 모양이 있어요. 이게 관심도라고 하는 스택인데 전투에 이 캐릭터를 한번 사용하면은 이 스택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두 번의 전투를 해서 이 스택이 전부 다 사라지면 이 캐릭터는 그 판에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어요. 즉 캐릭당 두 번만 사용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약한 스테이지에서 약한 캐릭터를 소모하고 강한 캐릭터를 뒤에 사용하는 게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정 스테이지, 보스 직전 스테이지 있죠. 여기를 클리어하면 신비한 전개라고 하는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등장인물의 관심도를 일 회복하는 효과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캐릭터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캐릭풀이 충분하다면 중간 거를 골라서 다음 전투, 즉 보스 전투에서 주는 피해량 이백 퍼센트 증가 버프를 받아서 더 쉽게 클리어할 수도 있고요. 이 세 번째 선택지를 통해서 관심도를 다 쓴 캐릭을 관심도 이가 남은 아직 고르지 않은 캐릭터로 바꿔서 관심도 두 개의 이득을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들까지 생각하면서 전략을 잘 짜서 클리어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관심도 관리에 주의하면서 파티를 짤 때 중요한 게 있는데 관망자의 금서관에서는 캐릭터들이 모든 속성 효과를 가진다는 겁니다. 알기 쉽게 캐릭터로 예시를 들자면 이런 조합이 가능하다는 거죠. 서린, 유수연, 성일환. 서린 같은 경우에는 수속성 바피증 디버프를 거는 캐릭터입니다. 평소 같았으면은 유수연, 성일환은 이 효과를 받지 못하죠. 유수연 역시 화속성 바피증 디버프를 거는 캐릭터입니다. 마찬가지로 서린과 성일환은 이 효과를 받지 못하죠. 그리고 성일환에게는 돌파 특성 중에 아군 암속성 캐릭 한 명마다 암속성 팀원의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은 이렇게 파티를 짜면은 암속성이 성일환 하나니까 성일환에게만 일 스택 공격력 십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근데 이 금서관에서는 이 모든 효과들이 모든 캐릭터들에게 적용되는 겁니다. 유수연과 성일환이 서린의 수속성 바피증 디버프 활용할 수 있고, 서린과 성일환이 유수연의 화속성 바피증 디버프 활용할 수 있고, 성일환의 암속성 카운트가 서린 유수연도 받아 삼 스택이 됐고 서린과 유수연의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물론 뭐 서린은 체력 캐릭이라서 공격력 올려봤자 의미 없지만요. 여튼 좁은 캐릭풀을 가지고 있어서 조합의 경직성이 강한 계정이라고 하더라도 여러가지 조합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출시한 딜러 중에 암속성의 성일환은 엄청 강력하지만 같은 암속성 브레이커들이 이런 애들이라서 제 힘을 발휘 못하는 단점이 있었죠. 여기에 우기 같은 최상급 브레이커를 붙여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볼 수 있다는 것도 나름의 재미 포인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속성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헌터들을 조합하며 진행하면서 내 캐릭터를 늘려가고 관심도가 남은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게 되면은 모든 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전체적인 공략 설명은 요걸로 끝이고, 추가로 이 컨텐츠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를 더 해보자면 시작한 지 첫 시즌이고 아직 베타인 만큼 시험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인 플레이 방식만 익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난이도 자체가 너무 쉬워요. 고인물 측에 속하는 제 입장에서는 브레이커 서포터 딜러 조합 짠 다음에 브레이크하고 버프하고 딜러 사이클 돌려야지 라고 생각했다가 브레이커로 몇 대 툭툭 때리니까 바로 죽어버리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뉴비들 입장에서도 제가 봤을 땐 좀 쉽게 느껴질 겁니다. 단 뉴비에게 진입장벽은 따로 있죠. 바로 전투력 십구만 캐릭터 최소 열두 개를 준비하는 거. 이 부분이 뉴비들에게 좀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아티 돌려막기도 불가능하다 보니까 저도 아티 빼놓은 몇몇 헌터들은 이런 식으로 선택 불가로 뜨거든요. 대신에 아티팩트와 코어를 좀 나눠서 분배하는 식으로 딱 이 투력 넘긴 캐릭만 준비하고 넘어가면 뒤는 아주 쉽습니다. 지금으로선 말이죠. 아마 넷마블에서는 첫 시즌 클리어 비율이나 커뮤니티에서의 난이도 글들을 모니터링하고 있을 테니까 다음 시즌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만 이 컨텐츠에서 이렇게 관망자의 책갈피라고 해서 체험 캐릭터를 무조건 파티에 주잖아요. 그래서 뉴비들에게 신규 캐릭터를 체험시켜주는 컨텐츠라는 측면에서 보면 요 정도 난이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오늘 시작한 찐뉴비도 일반 난이도 정도는 즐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간다면 아직 신규 캐릭터를 뽑지 않은 유저들이 신규 캐릭터를 체험하기에 좋고, 그러면은 고인물 입장에서 너무 시시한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은 아주 간단한 오토로도 돌아가는 전투만 해서 아티 초기화권 열다섯 개라고 하는 보상은 너무 달달하죠. 골드도 무려 팔백오십만을 퍼줍니다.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나중에는 뭐 고인물들을 위한 신규 난이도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뭐 앞으로 차차 지켜봐야겠죠. 아직 베타니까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 신규 컨텐츠 관망자의 금서관에 대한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신나게 놀아볼까? 피해봐. 자신 있으면! 태풍을 한 놈씩 처리해주마. 화살이 피해봐. 자신 있으면! 너다. 태풍을 조심하라. 한 놈씩 처리해주마. 이 맛에 싸우지.